뭐지? <laughs> 아 씨발 맞다. <laughs> 맞다, 사는 거 깜빡했다. 나갔다 올까? 아까 산다는 거 깜빡했어. 아, 아이 뭐 스카우터가 때려갔자죠. 안 그러겠습니까? 쌤 광기 아니었나? 아, 광기 맞네. 변신 푼 거구나. 3년 눕기? 수미상관 가자. 이 씨발 노잼. 누우면 돼. <laughs> 누우면 버프해줌. 깔끔? 살면서 가장 그지 같은 순간 top 10 중에 하나가 이제 그거거든요. 아, 치마 씨발. <laughs> 결국 보이고 마는구나. 지금 실리안 저거 아리아노브 그 돌 깎는 거 아래 가보면은 진짜 치마 입은 슈샤이어들 침대에 누워가지고 막 볼 때마다 그냥 화가 치밀어가지고 씨. 이게 씨발 아제니스의 고향이요 퀴어 퍼레이드요 이러면서 개 짜증났는데. 극혐이라니까요 진짜. 오, 와 뭐야! 뭐야! 바람으로 막았나? 우산으로 <laughs> 바람 막았나? 와 바로 그냥 옆에서 개빡을 준비했는데. 아니, 도화가 기상기 뭐임? 낙법 같은 걸 쓰냐? 신기하네. 요즘은 안 그러던데. 몰라, 포기했는지. <laughs> 근데 요즘은 습관대로 잘 쓰고 있어요. QR, QE, WA. 사실 이거 명파 이만큼 쌓인 거 보면은 이제 알거든요. 이 사람은 스카우터에게 진심이 아니구나. 네. 그런 거죠. 아, 이 사람 스카우터에 대해 훈수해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겠구나. 악세 품질도 마라. 시금치 퍼레이드다 그냥. 그래서 스카우터에게 더 돈을 투자해서 키울 거냐? 아니요. 오웬. 아 씨발 안 보여. 오른쪽. 왼쪽. 마지막 거 못 봤는데? 아몰랑 한 바퀴 더 가잇! 오 씨발 정답!
끝.
유튜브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.
아우, 쿠마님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유튜브 재밌냐고요? 역시 저 본진이 유튜브죠. 야, 나 아까 발탄테 갈망 입었던 거 안 벗었어. 70%인 이유가 있지. 씨발, 어쩐지 변신이 잘 되더라. 맞아, 아무도 몰랐어. 그 누구도 이 2년 동안 나한테 알려주지 않았어. 아, 근데 레전드다. 나도 나 갈망인지 언제 눈치챘냐면은 방금 여기 넘어오면서 갈망 원이 두 개인겨. 이거 뭐야 이거 아덴 이름 뭐지? 여우비인가? 그걸 그러였으면 원 세 개였다는 거 아니야? 미친. 이거 약간 테스트 해봐도 되겠는데? 놀라운 사실. 여태까지 스카우터는 갈망이었습니다. 6셋 왜 없냐고? 뭔 소리? <laughs> 도화가님 알고 계셨나요? 장갑이 집에였단 사실을? <laughs> 야, 진짜 통수에 통수를 진짜 스릴러다. 와, 깜빡 속았네 그냥. 야, 그러면 내가 갈망 입길 잘했네. 버서커가 행복했잖아. 난 무려 갈망이 셋이었다고. 어디 보자. 파랑 색깔. 이렇게 천천히 나가는 게 미덕이죠. 왜? 뭘 왜야, 그냥 꿀 발라 그러는 거지. 오, 체력 봐. 개쫄겠지 지금? 어, 끝났네. 아, 씨발. 먹고 싶다. 먹고 싶다. <laughs> 먹어야겠지? 어, 아싸. 이게 다 돈이야, 돈. 적어도 기상술사는 좀 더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해. 이렇게 약간 솔라빔 쏘고 이러는 거. 이게 좀 더 잘 어울리지, 이미지가. 소서리스와 동급 아니면 그 이상이다. 오, 와, 화면 반응 봐. 좆대네.
이놈의 몸뚱아리. 언제쯤 에스더를 먹을 수 있을까요? 오, 투사됐다. 기공은 어제 다 털었어요. 기공은 방송에서 안 하려고. 이게 내가 강한 캐릭을 하면 상관이 없는데 내가 약한 캐릭 하니까 애들이 아, 이 무능한 새끼 잘 걸렸다 씨발, 내가 이때 아니면 니 언제 니를 죽여볼까 이러면서 이제 막 아주 그냥 흑심 품고 달려들더라고. 그래서 그냥 방송 안 키고 털었어, 기공사는. 아주 괘씸해요. 아, 신청자 존내 많아. 나포 딱 여기까지. 오케이. 딱 여기까지. 존내 우마이. 내꺼야, 내꺼. 존나 맛있겠다, 씨발. 치적까지 있어요. 흰줄 뜨면 바로 중단받고 별지기 내보내. <laughs> 치적이 제대로 일을 안 하니까. 어머 어머 어머. 딜 욕심 부릴라 그랬어? 7렙 둘둘에다가 무기 18강 갖고? 귀여우셔라. <laughs> 워로드가 한 명 더 있었던 것 같은데. 아! 아니, 흰줄이 떴잖아요. 정말 참담한 심정입니다. 제가 공약을 내건 게 있거든요. 이번에도 4연돈 나오냐? 또 누워잉? 님들 가서 허브 스테이크 받아 먹으세요. 3연두! 마지막도? 오, 산우! <laughs> 이 새끼 뭐야! <laughs> 페이드. 아니, 씨발. <laughs> 다 좆대 보죠? 씨발? <laughs> 게임 개빡치네. 아, 버스트 날라간 거 계속 당하네, 이거. 아, 섬딸. 아, 대가리 씨팔! <laughs> 좋아. 이너 피스. 유지해보자고. 버스트 던지기 전에 생각했나요?
아, 대갈! 씨발. 진짜. 대가리에 두 번 박았는데? 네 번 썼는데? 아니, 처음부터 날 바라보고 있으면 화도 안 나겠는데 계속 뒤돌아보다가 딱 던질 때 뒤돌아보는 게 개꿀 받는다 이거죠. 오. <laughs> 대원 삭제. <laughs> 대원 삭제. 어머, 씨발, 발판 있었네. <laughs> 절반 쌓아놓고 뭐냐 이게. 저게 왜 저기로? 53%. 와, 만개다.